우리 무너진다 여기 아빠 봐 아빠 봐봐 뛰면 안돼 우리 무너진다 여기 대공공고. 안녕하세요. 아니 이거 엄청 거예요. 왜요? 맞아요. 맨날 거려도안 돼요. 아파가요. 빨리 도와달래. 민이에요. 빨리 와. 내가 나가 나올 게 도는 게 맞아요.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 안 근데 아직도 가. 아니 어디? 1분만. 다리가 썩어 네, 알아요. 뭐, 구수가다 생각하고 각타하려 하는데... 친구